새벽 네 시 삼십 분. 캄보디아 시엠립의 정글은 아직 어둠에 잠겨 있습니다. 하늘이 서서히 보랏빛으로 물들기 시작하고 멀리서 새들의 지저귐이 들려옵니다. 수평선 너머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정글 위로 거대한 실루엣 하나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섯 개의 첨탑이 하늘을 향해 솟아오른 모습. 이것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구백 년의 시간을 견뎌낸 인류 최고의 걸작 중 하나입니다. 앙코르와트는 캄보디아 북서부 시엠립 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한때 동남아시아를 지배했던 강력한 제국, 크메르 제국의 심장부였습니다. 이 사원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동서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북으로 일 점 삼 킬로미터, 총 면적은 약 백육십이만 제곱미터, 여의도 면적의 절반이 넘는 크기입니다. 하지만 앙코르와트의 진정한 가치는 크기만이 아닙니다. 이곳은 힌두교 신비주의와 불교 철학이 돌 위에 새겨진 거대한 우주론의 교과서입니다. 서기 천백십삼 년 크메르 제국의 젊은 왕 수리아바르만 이 세가 왕좌에 올랐습니다. 수리아바르만, 그의 이름은 태양으로 보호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이름처럼 태양신을 위한 거대한 신전을 짓기로 결심했습니다. 원래 앙코르와트는 힌두교의 보존의 신 비슈누를 위해 지어졌습니다. 수리아바르만 이 세는 자신이 비슈누의 화신이라 믿었고 이 사원을 자신의 무덤이자 신과 만나는 장소로 계획했습니다. 건축 기간은 약 삼십 년으로 추정됩니다. 한 세대가 평생을 바쳐 완성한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십사 세기 이후 이 사원은 불교 사원으로 변모했습니다. 힌두교 조각들 사이로 부처의 형상들이 추가되었고 오늘날까지 불교 승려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앙코르와트를 건설하는 데 사용된 사암 블록의 수는 약 오백만 개에서 천만 개로 추정됩니다. 한 블록의 무게는 평균 일 점 오 톤, 무거운 것은 팔 톤이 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돌들의 출처입니다. 사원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푸놈 쿨렌산에서 채석되었습니다. 십이 세기에 어떻게 수백만 개의 거대한 돌을 사십 킬로미터나 옮겼을까요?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합니다. 크메르인들은 우기를 이용했습니다. 톤레삽호수와 시엠립강의 수위가 높아지는 시기에 맞춰 돌을 배에 싣고 물길을 따라 운반했을 것이라고요. 하지만 운반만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앙코르와트의 돌들은 시멘트나 접착제 없이 오직 정밀한 가공만으로 맞물려 있습니다. 돌과 돌 사이에 칼날조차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요. 사원의 벽면을 장식한 부조는 더욱 경이롭습니다. 라마야나 마하바라타 같은 힌두 서사시의 장면들이 수백 미터에 걸쳐 세밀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한 장면에는 수백 명의 신과 악마가 등장하는데 각 인물의 표정과 동작이 모두 다릅니다. 마치 돌에 생명을 불어넣은 것 같습니다.
앙코르와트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교하게 계산된 우주의 모형입니다. 힌두교 우주론에서 세계의 중심에는 메루산이 있습니다. 신들이 사는 성스러운 산이죠. 앙코르와트의 중앙탑은 바로 이 메루산을 상징합니다. 탑의 높이는 정확히 육십오 미터. 그리고 주변의 네 개 탑이 메루산을 둘러싼 산맥을 나타냅니다. 사원을 둘러싼 거대한 해자는 세계를 둘러싼 우주의 바다를 의미합니다. 폭은 백구십 미터, 길이는 약 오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천문학적 정렬입니다. 앙코르와트는 정확히 동서남북 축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춘분과 추분날, 태양은 정확히 중앙탑 위로 떠오릅니다. 크메르 천문학자들은 태양의 이동 경로, 별자리의 위치, 계절의 변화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식을 돌 위에 새긴 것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앙코르와트 전체가 거대한 천문대 역할을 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사원의 특정 위치에서 특정 시기에 별과 태양을 관측하면 정확한 달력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죠. 앙코르와트의 회랑을 걸으면 마치 신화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가장 유명한 부조는 유의 휘젓기 장면입니다. 힌두 신화에 따르면 신들과 악마들이 불멸의 영약 암리타를 얻기 위해 우주의 바다를 휘저었습니다. 거대한 뱀 바수키를 줄로 삼아 메루산을 막대로 삼아 수천 년 동안 바다를 휘저었죠. 이 장면이 앙코르와트 남쪽 회랑에 사십구 미터 길이로 새겨져 있습니다. 팔십팔 명의 악마가 왼쪽에서 구십이 명의 신이 오른쪽에서 뱀을 잡아당기는 모습이죠. 놀라운 것은 각 인물의 얼굴과 몸짓이 모두 다르다는 점입니다. 어떤 이는 힘을 주어 당기고 어떤 이는 지쳐 보이며 어떤 이는 승리를 확신한 듯 웃고 있습니다. 사원 입구에는 나가라 불리는 거대한 뱀 조각이 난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일곱 개의 머리를 가진 뱀은 힌두교에서 보호와 재생을 상징합니다. 방문객들은 이 나가 다리를 건너며 속세에서 성스러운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앙코르와트의 건축 목적에 대해서는 여러 이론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비슈누 신을 위한 사원이자 수리아바르만 이 세의 장례 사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사원은 다른 크메르 사원들과 달리 서쪽을 향하고 있는데 힌두교에서 서쪽은 죽음의 방향입니다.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더 깊은 의미를 찾습니다. 어떤 이들은 앙코르와트가 왕권의 정당성을 보여주는 정치적 도구였다고 주장합니다. 이토록 거대한 건축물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은 곧 왕의 절대적인 권력을 증명하는 것이었다고요. 또 다른 이론은 경제적 측면입니다. 거대한 공공건축 사업은 수만 명의 노동자를 고용하고 제국 전체의 자원을 동원하며 사회 통합을 이루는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건축에 동원된 인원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보수적으로는 삼만 명, 많게는 삼십만 명까지 추정됩니다. 이들은 노예였을까요? 아니면 자발적 참여자였을까요? 흥미롭게도 앙코르와트 건설 과정에서 강제 노역의 증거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당시 크메르인들이 신전 건설을 종교적 의무이자 영광으로 여겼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십오 세기 중반 크메르 제국은 갑자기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앙코르는 버려졌고 수도는 프놈펜으로 옮겨졌습니다. 한때 백만 명 가까운 인구가 살던 이곳은 정글에 묻혔습니다. 왜일까요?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기후변화입니다. 십사 세기 후반부터 극심한 가뭄과 홍수가 반복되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앙코르의 정교한 수리 시스템이 붕괴되면서 농업이 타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둘째, 이웃 왕국 아유타야의 침입입니다. 천사백삼십일 년 태국 왕국이 앙코르를 함락시켰고 이후 크메르 제국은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셋째, 종교적 변화입니다. 불교가 힌두교를 대체하면서 거대한 힌두 사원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앙코르와트만은 완전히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불교 승려들이 계속 이곳을 지켰고 덕분에 사원은 정글 속에서도 비교적 잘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프랑스 박물학자 앙리 무오가 정글 속에서 앙코르와트를 재발견했습니다. 물론 현지인들은 이 사원을 항상 알고 있었지만 서양 세계에는 이때 처음 알려졌습니다. 무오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사원은 솔로몬의 신전보다 웅장하고 로마의 유적보다 아름답다. 그리스나 로마가 만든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이후 앙코르와트는 세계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관심은 동시에 위협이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 수많은 조각품들이 도난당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크메르 루주 정권 시절에는 사원 일부가 파괴되었고 주변은 지뢰밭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앙코르와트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자연과 관광객입니다. 캄보디아의 우기는 앙코르와트에 가혹합니다. 폭우는 석재를 침식시키고 나무 뿌리는 사원의 틈새로 파고듭니다. 게다가 연간 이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이곳을 방문합니다. 발걸음마다 돌이 조금씩 마모되고 습기와 체온이 내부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네스코는 앙코르와트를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동시에 위험에 처한 세계유산 목록에도 올렸습니다. 이후 전 세계의 고고학자, 건축가, 보존 전문가들이 협력해 앙코르와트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본 팀은 서쪽 회랑의 붕괴를 막기 위해 정교한 보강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프랑스 팀은 부조를 레이저 스캔하여 디지털 아카이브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들이 수리 시스템 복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해가 지고 앙코르와트의 첨탑이 다시 황금빛으로 물듭니다. 구백 년 전 수리아바르만 이 세는 영원을 꿈꾸었습니다. 신과 하나 되는 사원을 만들어 자신의 이름을 역사에 새기고자 했습니다. 그의 꿈은 이루어졌을까요? 어쩌면 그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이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앙코르와트는 단순한 돌 건축물을 넘어서 인간의 창조력과 믿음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가능하게 만든 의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앙코르와트를 바라볼 때 우리는 단지 옛 건축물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인류가 얼마나 위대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유산을 남길 수 있는지를 목격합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앙코르와트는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구백 년 동안 그래왔듯이 앙코르와트는 여전히 그곳에 서 있을 것입니다. 앙코르와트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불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것은 인간이 신을 향한 경외심으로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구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여전히 그 완벽한 돌들 사이에서 답을 찾지 못한 질문들을 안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무엇을 말하려 했는지. 어쩌면 그 미스터리야말로 앙코르와트의 진정한 매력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불가사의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영국 평원에 홀로 서 있는 거대한 돌기둥들, 스톤헨지의 비밀을 찾아 떠나볼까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불가사의 여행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찌니 고양이와 다음 모험에서도 다시 만나요.